전교인 성경일독 캠페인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 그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혜 아니면 오늘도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없고 오늘도 호흡할 수 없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함을 이 시간 기억하오니 하나님 친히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주님의 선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그 귀한 사실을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실 것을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육 장, 아, 팔 장과 구 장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는 민족의 영적 지도자로서의 그 사무엘의 사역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왕정시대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그 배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은 좀 안타깝지만 이 사무엘의 첫 시작이었던 엘리 제사장의 시대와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사무엘이 나이가 들어 노쇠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이 사무엘의 아들인 요엘과 아비야가 이스라엘의 사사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는 그런 패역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 지도자로서의 그 영향력을 전혀 끼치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또한 사무엘에게 왕정을 요구하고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드디어 사울을 세우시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구 장에서는 이러한 사무엘과 사울의 역사적인 첫 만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 가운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정시대를 열어가시며 사울을 초대의 왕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얼마나 세밀하게 섭리하고 계신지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왕정제도를 이스라엘의 새로운 사회 정치 체제로 인정하셨다라는 것이죠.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시고 수용하는 방식으로 이스라엘의 왕정을 허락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왕정을 시작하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하나 개입하시고 섭리하셔서 당신이 원하시는 인물을 왕으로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역사 또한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 인간의 역사가 마치 사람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로 이 세상이 흘러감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팔 장과 구 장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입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굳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요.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구 장 말씀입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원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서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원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의 길을 가르쳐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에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소녀들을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들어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았노라 하셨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 안 사무엘에게 나아가 이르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하건대 내게 가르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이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잃은 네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이 아니냐 하는지라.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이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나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사환을 인도하여 객실로 들어가서 청한 자 중 상석에 앉게 하였는데 객은 삼십 명 가량이었더라. 사무엘이 요리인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게 두라고 말한 그 보물을 가져오라. 요리인이 넓적다리와 그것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보라, 이는 두었던 것이니 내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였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 성읍에 들어가서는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지붕에서 담화하고 그들이 일찍이 일어날새 동틀 때쯤이니라. 사무엘이 지붕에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 두 사람 사울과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서 성읍 끝에 이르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사환에게 우리를 앞서게 하라 하니라. 사환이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너는 이제 잠깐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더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너무나 극적인 만남에 대해서 말씀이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만남은 정말 인간이 계획해서 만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섭리 가운데서 만날 수 있었던 만남이었고, 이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스라엘의 왕을 새롭게 세우고 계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시는 귀한 만남들이 있고 귀한 인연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사람임을 기억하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를 믿음의 눈으로 보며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또한 인정해드리고 또한 격려해드리며 그 가운데 아름답게 따라갈 수 있는, 순종으로 따라갈 수 있는 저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세심하신 분입니다. 그 모든 역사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그 인연을 지금도 계획하시고 간섭하시며 진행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정말 전 세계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한 사람을 또한 이끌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이 우리들 가운데 정말 큰 도전이 됩니다. 그 주님이 오늘도 나를 이끌어가고 계심을 믿고 의지하며 그 길에 순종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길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길임을 믿고 따라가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실 것을 못사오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